게임하면서 늘지.
자, 그러면 진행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는데요.
예.
하하랑 재준이랑 세찬이가 각각 대결하는 개인전입니다.
네.
자, 그래서 정신력 테스트를 가미하기 위해서 타석에서 서서 내려오는 순간까지 실시간으로 심박수 측정을 하겠습니다. 심박수. 진짜 그린을 놓쳤다는 가정하에 어프로치를 하고 마크를 하고 퍼터까지 하는 세월 경기를 할 거예요.
키가 백삼십이 아니야?
어.
아우!
진짜 여긴 줄 알았어.
아, 우리는 들었어.
아니 당연히 여기다
아, 똑같이 얘기해서 우리
신발은 왜 이렇게 커요, 발이?
이백팔십오잖아, 발이.
저요?
어.
어? 지금 밟았는데 여기?
심, 심, 심박수 측정을 한다고?
뭐라고요?
네네네.
우와!
야, 재밌겠다.
신난다!
재밌겠다. 우리가 원하던 바예요. 역시 열여덟 살 형이다.
미안해, 미안해.
프로님 많이 지치시.
이제 이거 이, 이 말 또 쓰지 말자. 금지어하자, 금지.
어, 이거 이 톤 하는 순간
원벌타야, 원벌타. 요거 하면, 요거 하면 원벌타야. 원벌타 붙는 거야. 자, 거의 지금 거의 심박수가 맞춰진 것 같아요. 지금. 자, 지금부터 일 분 동안 테스트 겸 free talking을 하는데
네.
공격이라고?
형, 형수님 사랑해요?
너 어. 어, 당연하지.
얼마나 사랑해요?
나 엄청 사랑하지. 지금도 미칠 것 같아, 보고 어.
보고 싶어? 어.
너도 연예인이랑 사귄 적 있잖아, 그지?
누구요?
어, 맞잖아.
뭐 없지 않고.
어,
어. 아니 뭐 지금 뭐 전 여친을 얘기하는 거야? 뭐야? 괜찮겠어요?
어? 아 그냥 얘기하는 거지.
아니 이 양반 너무 아니 이 양반 너무 가만했네.
너무 어?
형도 예전에 은영이 누나 만나기 전에 개그맨 동료 중에 있지 않아?
어. 나 나 없어.
개그우먼?
아무도 없어.
에이 왜 이래?
재준이 올라간다.
에이 케이비에스 형.
너, 너 누구야 누구야?
케이비에스 있잖아. 에이.
케이비에스 진짜?
아니 케이비에스
누구야?
재준이 계속 올라가.
구십이야. 재준이 구십.